여러분 반갑습니다. 살살 풀리세요. 살살풀이 천상스님 정법세상 방송입니다. 이 시간은 살살풀이 문답입니다. 천상스님이 페이스북에 올린 전지전능 인과응보와 전지전법 인연과보에 대한 글을 읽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전지전능은 신을 믿는 대부분의 종교에서 널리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전지전능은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신의 능력을 말합니다. 인과응보는 불교에서 원인과 결과에는 마땅히 보가 있다는 뜻입니다. 인과법을 말하는 것이지만 세상에서 권선징악으로 사용하듯이 선을 권장하고 악을 징벌하는 의미에서 콩 심으면 콩나고 팥 심으면 팥난다는 단순한 의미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선인 선가, 악인 악가, 선한 원인에는 선한 결과가 있고 악한 원인에는 악한 결과가 있다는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인과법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선인에서 악가가 나오기도 하고 악인에서 선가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중간에 요소나 환경에서 연기의 작용에 비롯하여 결과가 바뀌는 게 다반수입니다. 그래서 천상스님은 전지, 전법, 인연, 가보라고 한 것입니다. 전지, 전법은 모든 것을 아는 것은 모든 법을 아는 것이고 인연, 과보를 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지전능, 인과응보를 많은 사람들은 더 높은 경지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천상스님은 전지전능은 과장된 표현이고 전지전법이 맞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인과응보에서 부처님의 인과응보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는 의미가 아닌 인연 가보를 의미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상스님이 전지, 전능, 인과응보, 그리고 전지, 전법, 인연, 가보를 바르게 알 수 있도록 글을 쓰고 방송을 통해서 한 번 더 답변을 해드립니다. 살살 풀리세요.